크레버스에서 이제 backend 엔지니어를 맡고 있는 이제 손재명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NestJS로 수백만 개의 AI 요청 처리하기라는 주제를 좀 가져와 봤어요. 사실 어떤 주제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 되게 많은 분들이 AI에 또 요즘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LLM 서비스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주제를 이걸로 좀 선정을 했고요. 저를 일단 간단하게 소개하면은 저는 이제 한컴그룹에서 최연소 연구원으로 이제 개발자를 18살 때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크레버스의 AS 본부에서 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랑 활동했었고요. 네, 목차는 간단하게 좀 인트로부터 마지막 이제 저희 AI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것에 이제 최종 저희 목표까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AI 게이트웨이가 뭘까요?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서버일 수 있겠죠. 뭐 load balancing을 해줄 수도 있고 혹은 다양한 LLM들을 <clears throat> 이제 게이트웨이 역할을 해주는 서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왜 필요할까요? 빠르게 발전하는 LLM이랑 서비스들을 따라가야 돼요. 요즘 뭐 우리 뭐 챗GPT도 쓰다가 Claude Code 쓰다가 커서 쓰다가 제미나이도 쓰다가 되게 많이 쓰죠. 실제 우리가 LLM이 적용되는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뭐 챗GPT를 적용했다가도 뭐 제미나이를 적용할 수도 있을 거고 클로드를 적용할 수도 있을 거고 변화하는 이제 서비스 요구 사항마다 되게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야 돼요. 네. 또 이제 오픈소스 모델들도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모델들에 대한 에이전트 관리, 또 확장, 보안, 또 비용에 대한 것들을 관리를 해야겠죠. 그리고 또 문제가 있어요. LLM 서버가 너무 불안정해요. 뭐 저희는 이제 애저의 OpenAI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좀 간단하게 사진 하나 볼게요. 도로에 되게 차가 많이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교통체증이 심하면은 목적지까지 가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서버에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요청이 들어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서버가 피크치를 찍고 죽어버리겠죠. 이러면은 서버가 다운이 되기 때문에 서비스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네. 그리고 또 고객분들에게 문의가 들어옵니다. VOC가 서버가 감자인가요? 서버를 라즈베리 파이로 띄웠나요? 하는 불만사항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운영 서비스에서는 이 LLM을 얼마나 사용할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세계 모든 마이크로소프트 서버에 40여 개의 모델을 배포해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실제로는 뭐 더 많은데 저희가 지금 단 한 개 모델 기준으로 가져와 봤어요. 한 개의 모델에서 사용하는 것만 뭐 토큰을 한 5억 토큰 정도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요청도 33만 건 정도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곱하기 40을 하면은 엄청난 토큰 양과 엄청난 요청량을 월마다 받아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Azure OpenAI 혹은 OpenAI를 사용하면서 어떤 문제들이 발생했을까요? 요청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OpenAI가 다 처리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다양한 제약이 있어요. 뭐 rate limit, token limit, 혹은 503, 뭐 OpenAI의 장애 상황이 너무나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OpenAI라는 이 provider의 영향으로 인해서 실제 저희 서비스까지 장애가 전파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좀 더 쉽게 보면은 요청이 많이 들어왔을 때 한국 region에다가 요청을 보냈는데 나 300글자 이상 보내면은 안 받을 거야 라고 하고 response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응답 속도가 너무 느려요. 와, 이게 API latency가 30분이 걸리는 게 말이 됩니까? 사실 그 평균 시간으로 재보면은 이제 30분 말고도 뭐 3분대도 많고 2분대도 많고 1분대도 많고 되게 빠르게 반환되는 시간이 적을 때가 많아요. 심지어 요청량도 지금 보면은 분당 한 6,000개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와, 또 availability라고 하죠. 우리 또 가용성이 떨어지면은 이제 서버가 완전히 죽었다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 간단하게 다 보면은 한국, 그리고 일본 region에 이제 배포되어 있는 3개 정도만 모델을 이제 긁어온 건데 지금 거의 한 달 새에 엄청나게 많이 서버가 죽었어요. 많은 장애가 발생했다는 거죠, OpenAI에서. 그리고 또 알 수 없는 이유로 에러를 반환합니다. 이게 뭐죠? 심지어 뭐 메시지를 까보면은 미안해, 우리가 처리해줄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메시지로 요청을 끝내게 됩니다. 그리고 모델 자체 가드레일로 인해서 예외 상황이 발생할 때가 있어요. 자체 content filter 때문에 정상적인 사용자 요청도 이제 너 이거 비정상적인 요청이야 라고 하고 막아버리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대부분 오탐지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장애가 발생했는데 2주씩이나 해결하는데 오래 걸려요. 서버가 죽어 있는지도 굉장히 오랜 시간 죽어 있는 경우가 있고 불안정한 상황들도 되게 오랜 시간 유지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OpenAI를 조금 더 효율적이고 저렴하게 호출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OpenAI를 좀 관리하고 여러 다른 모델들까지 확장성 있게 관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AI Gateway라는 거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거의 저희가 만들기 시작했던 게 2024년 초반일 텐데요. 그때는 이런 개념도 거의 없었고 이제 최근에 와서 올해 이제 5월 정도인가요? 이제 Vercel에서 처음 AI Gateway를 오픈 소스로 공개를 했는데요. 저희는 그 훨씬 이전부터 개발해서 상용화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뭐 아키텍처 설계까지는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고자 했던, 달성하고자 했던 것들은 뭐 고가용성, 그리고 API 지연 최소화, 토큰 압축, 비용 최적화, 그리고 확장성을 고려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기술 스택은 간단하게 뭐 Nest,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Azure, Langfuse, LLM Lingua, Kubernetes, OpenAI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뭐 추가적으로 Redis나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은 추가로 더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flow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저희 사례를 어느 정도 가져가서 이제 공개가 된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실제 OpenAI의 장애 상황에 발생되는 부분이나 혹은 rate limit, token limit 같은 이제 다양한 제약 상황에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flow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flow대로 현재 설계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케이. 저희가 이 어떻게 설계할지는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 AI Gateway를 만들면 그럼 단일 장애 지점이 생기죠. 그럼 이 AI Gateway가 죽으면은 또 똑같은 상황이 발생이 되게 돼요. 그래서 서버가 죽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다들 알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간단한 이론을 좀 들고 왔습니다. 네, 우선은 뭐 scale up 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요청이 많이 들어오는 만큼 서버에 용량을 증설하는 거죠. 뭐 4코어라고 하면은 뭐 8코어로 올리고 뭐 2기가 램이었다고 하면은 뭐 8기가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 scale up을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scale up을 하면 너무 비싸고요. 또 scale up을 하는 동안에 서버가 다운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럼 또 scale out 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수평 확장이죠. 수평 확장이라고 하면은 아까 scale up처럼 덩치가 큰 어떤 큰 하나의 PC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서버로 쪼개서 더 많은 모델들을 돌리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이 많이 생겼어요, 이제 scale out을 해서.
이 노드들에게 어떤 식으로 일감을 줘야 될까요? 일감을 주는 방법은 뭐 다양하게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 load balancer죠. Load balancer는 서버의 부하를 분산해주는 장치 혹은 기술이라고 얘기합니다. OSI 모델을 좀 보고 갈까요? <clears throat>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load balancing에서 사용되는 계층이 이제 L4 그리고 L7 계층인데요. L4 LB죠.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요청이 들어왔을 때 IP와 포트를 기준으로 분산을 해주는 거예요. 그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L7, layer 7 LB는 이제 IP 포트가 아니라 실제로 API URI나 path 경로를 통해서 이제 load balancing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load balancer에서 필요한 기능들이 있어요. 일단 health check 기능이 필요하겠죠. Health check 기능이라고 하면은 서버 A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하고 죽었을 때 이제 다음 서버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내주는 방법에서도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있을 거예요. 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 중에서 뭐 least conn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서버가 connection 유지하고 있는 개수가 적은 것을 우선순위로 선정해서 이제 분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통용적으로 사용되는 이제 round robin. 네, round robin은 이제 순차적으로 A, B, C, A, B, C, A, B, C 이런 식으로 요청을 보내주는 알고리즘이죠. 네, 그래서 아까 봤던 저희 그 처음에 봤던 장면이랑 비슷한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요청을 보냈을 때 장애도 생기고 API 지연도 생기고 요청 제한도 생기고 토큰 제한도 생겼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면 실제로 이 많은 요청이 들어오는 것들을 이 NestJS가 중계, 아까 얘기했던 AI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OpenAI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국, 일본, 호주, 스웨덴, 미국, 미국 2, 뭐 여러 국가에다가 저희가 OpenAI를 증설을 해놓고 실제 요청을 받게끔 아키텍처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원래 아까 처음에 이렇게 요청을 받을 수 없었던 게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된 거죠. 사실 중간에 중계해주는 서버 매개체가 하나 생겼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더 많은 요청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console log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건데 실제 동작을 보면은 원래 처음에 스웨덴 region으로 보냈다가 그 다음에 밑에 호주 region으로 보내고 region들을 이제 바꿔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OpenAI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이 AI 게이트웨이가 빠르게 인지해서 이 장애 전파를 막아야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backend에다가 circuit breaker를 도입을 했어요. 이 AI 게이트웨이에. 그래서 실제로 이 특정 OpenAI에서 latency가 지연이 되거나 에러율이 높아지거나 혹은 가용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졌을 때 그때는 저희가 circuit breaker를 동작시키고 요청을 보내지 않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죠. 비용이 비싸요. 비용이 비쌉니다. 그 비용을 어떻게 또 효율적으로 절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희는 LLM Lingua라는 이제 오픈 소스를 좀 착안을 해서 실제로 이걸 사용하게 되면 데이터 증류 방식으로 프롬프트를 압축할 수 있고요. 프롬프트를 압축하는 만큼 저희가 비용도 감소가 되고 모델의 추론 시간까지 단축시킬 수 있어요. 그럼 실제로 사용자가 원래 10초 정도 걸리던 그 API latency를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AI를 사용할 때 또 prompt engineering 또 중요하잖아요. 이 prompt engineering도 저희가 GenAIOps라는 걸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Azure에서 제공하는 이제 prompt flow를 통해 가지고 배포도 자유롭게 유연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요청들을 AI로 보내는 요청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는 Lentuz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Lentuz 대시보드를 통해서 저희가 한눈에 어떤 API에 어떤 요청들, 어떤 calling들이 들어왔고 모델 cost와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대시보드와 cost 페이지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한눈에 관리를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prompt managing. 아까 prompt engineering을 하고 배포하는 단계에서 실제로 이 Lentuz를 통해서 뭐 hard coding을 한다거나 뭐 DB에 넣어놓는다거나 이러지 않고 아주 쉽게 프롬프트를 managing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racing. 사실 사용자 요청이 한 번 들어오면은 AI의 요청을 한 번 보낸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사용자에게 요청이 한 번 들어오면은 AI에 최대 15개 이상의 요청을 보내게 되고요. 그 API 하나의 요청 15번이 간 것들을 모아서 볼 수 있게끔 tracing하기 위해서 여러 단계별로 쪼개진 그 요청들을 저희가 trace를 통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Sentry를 통해서도 같이 보고 있고요. 네, 추가로 뭐 Datadog이나 여러 솔루션을 통해서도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AI 게이트웨이를 하나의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더욱 유연한 확장을 하기 위해서 최종적으로는 이 AI 게이트웨이가 여러 가지의 AI 모델들을 지원할 수 있게 하고 다양한 또 기능들을 지원하는 걸 목표로 하고 또 오픈 소스를 추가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혹시 손재명님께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손 들어주시면, 네, 이건 마이크를 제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까 질문했던 깃서클 8년차 정수님. 제가 그냥 점심 먹으면서 동료들끼리 얘기했던 추상적인 개념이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을 줄 몰랐고요. 굉장히 대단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한 게 저희 모임이 TSBM이잖아요. 왜 NestJS를 선택하셨어요?
네. 왜 NestJS를 선택을 했냐? 사실 Java, Kotlin, Spring Boot 쓰면 뭐 안정적이죠, 사실. 근데 이 AI 게이트웨이가 앞서서 이제 이 발표 자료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보통 뭔가 연산하는 작업이 없었어요. 그죠? 중간에 I/O 작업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저희는 빠르게 유연하게 또 확장하려고 하면은 클라우드에서 저희가 또 scale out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메모리나 cold start time이 굉장히 중요한데 Java 같은 경우에는 cold start time이 굉장히 느리죠. 그리고 JVM 때문에 또 메모리가 좀 아무래도 Node에 비해서 좀 많이 먹어요. 네, 그러고 또 I/O 같은 경우에는 Node.js가 event loop를 통해서 더 빠르게 좀 저희가 서빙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NestJS를 일단은 Node 계열을 선택을 했고요. NestJS까지 선택을 한 이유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뭐 Express는 또 너무 자유도가 높고 또 Java를 쓰셨던 분들도 있다 보니까 또 적응할 만한 것들을 찾아보다가 이제 NestJS를 최종적으로 좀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 경험상 Nest가 build해서 올라가면 한 60메가 정도 차지하고, Rust가 한 40메가 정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메모리를. 그러면은 Rust 같은 걸 고려해 보시진 않으셨나요?
네, 당연히 후보군 중에 Rust와 Go도 있었습니다. 네. 근데 Rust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 개념을 이해하는 것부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기존 개발자들이 아무리 Rust를 잘한다고 한들 Rust를 새로운 개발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그 풀도 굉장히 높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지금 backend가 전부 다 이제 NestJS로 stack이 통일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어떤 stack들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됐을 수는 있어요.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됐을 수 있겠지만은 사실 효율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서비스에 올라갔을 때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우리 개발자들이 개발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생산성 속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다른 기술 stack보다는 REST가 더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 상황에는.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주세요.
네, 앞에서부터 전달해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영년차 신훈비입니다. 발표 너무 잘 들었고요. 재미있게 들었습니다. 저 궁금한 부분이 load balancing 부분에서 아시다시피 LLM한테 이제 요청을 보내게 되면은 각자 걸리는 시간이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게 round robin이나 뭐죠? 하나가 마지막에 접속한 거였나요?
Least connection이요.
네. 그래서 이게 각 서버마다 과부하되는 내용 그 크기가 다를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도 괜찮은지가 일단 첫 번째로 궁금하고 두 번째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
우선 그 방금 질문해 주신 것부터 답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방금 말씀해 주신 부분에서 사실 저희가 이 NestJS AI Gateway가 OpenAI로 보내는 요청들을 실제로 이 OpenAI 서버는 저희가 띄워놨지만 이 OpenAI 서버를 직접적으로 관리할 수는 없어요. 뭐 이 서버에 connection이 몇 개가 있다더라, 이 서버가 뭐 지금 상태가 어떻다더라, 이런 것들을 그냥 바로 체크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round robin 방식으로 무조건 이제 한 번씩 체크하게끔 되어 있어요. 네.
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나온 것 중에서 circuit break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문제일 때 브레이크가 됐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관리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이 좀 맞닥뜨리는데 예를 들어서 한국에다가 요청을 좀 보냈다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한국에 분당 한 10만 개 요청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러다가 갑자기 한국의 뭐 가용성이 떨어졌다거나 혹은 latency가 갑자기 뭐 치솟는다거나 평균 시간보다, 혹은 서버 에러를 많이 뱉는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바로 그 circuit breaker를 동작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region인 이제 일본 region으로 보내게 됩니다. 일본 region으로 보내다가 일본 region에서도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면 일본 region에서도 circuit breaker를 걸어놓고 그 다음 뭐 호주로 보내고 미국으로 보내고 영국으로 보내고 스웨덴 보내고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그럼 웬만하면 타임아웃에 의한 breaking이 걸리는 건가요?
타임아웃에 대한 breaking은 아니고요. 네. 우선은 당연하겠지만은 저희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이제 서빙할 수 있는 타임을 걸어놨어요. 근데 그 타임은 이제 타임아웃이 걸리기 전에 저희가 별도로 이제 세팅한 그 시간 안쪽으로 이제 무조건 요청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고, 그 시간을 넘어가는 경우에는 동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가용성이 불능 상태, 그러니까 서비스 가용 불능 상태에 빠졌을 때는 이제 요청을 보냈을 때 사실 그냥 바로 에러가 떨어지거든요. 503 에러가 떨어지죠. 네, 그런 경우에는 뭐 타임아웃이 일어날 게 없고 에러만 파악해서 저희가 바로 이제 circuit breaker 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 있나요?
손 한 번 더.
안녕하세요. 미텐 테크놀로지스의 구성태라고 하는데요. 질문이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장표 마지막에서 AI 서비스들의 provider를 다양하게 제공하겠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AI 서비스를 제공해 보니까 모델별로 성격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고려는 혹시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장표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뒤로 왔나요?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당연히 이제 모델별로 특성이 다를 거고요. 또 아까 있었던 모델들은 사실 우리가 흔히 알고 사용하는 이제 public한 모델들이었는데 실제로 저희가 서비스하는 경우에는 이런 public 모델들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저희가 자체 별도로 이제 띄워놓고 관리하는 뭐 머신러닝 서버들이 있겠죠. 그런 서버들도 당연히 이제 각 목적에 맞게끔 호출될 수 있게끔 구현을 해놓을 예정입니다. 뭐 이미 어느 정도는 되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OpenAI도 제가 알기로 prompt caching을 지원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region이 다르면은 prompt caching이 좀 깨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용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Prompt caching도 사실 히트되는 그 알고리즘이 따로 있잖아요. 그게 사실 100% 히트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그리고 저희 서비스 특성상 그 프롬프트가 다시 히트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OpenAI의 그 prompt caching은 사실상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발표 있으신, 아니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아까 손 이쪽에서 한 분 드셨던 것 같은데. 아, 답변을 받으신가요? 아,
여기 한 분 있어서
한 분 있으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구라고 하고요. 아까 전에 AI 게이트웨이에서 그 서킷 브레이커를 작동시킨다고 하셨는데 서킷 브레이커가 작동되고 나서 다시 복구가 되는 정책은 따로 있을까요? 당연히 있겠지만 어떤 정책으로 복구가 될 수 있을까요?
주기적으로 다시 요청을 보내고요.
아,
요청이 정상화됐을 때 서킷 브레이커를 다시 풀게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만약에 서킷 브레이커가 동작을 하는 정책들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거기 우선순위도 매겨져 있어서 동작을 하고 이제 한 번쯤은 찔러보면서 주기적으로 찔러보면서 해서 복구가 되면 다시 다 받게 되고 그런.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있으신가요? 만약 있으시다면 한 분, 마지막 한 분 받겠습니다. 네. 저분 뒤에 있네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게임 회사에서 플랫폼 개발하고 있는 길현준입니다. 궁금한 게 지금 API 이제 AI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모델을 이제 routing에 서빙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하게 될 경우 만약에 요구사항 중에 해당 모델을 fine-tuning을 해야 되거나 이런 케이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fine-tuning 모델을 또 별도로 띄워서 API Gateway에서 그쪽으로 flow 해주는 방향으로 가는 건, routing 해주는 방향으로 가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요. 그다음 RAG 같은 것도 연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RAG 같은 경우는 API Gateway 단에서 하는 게 아니라 API Gateway 앞에서 이제 호출하는 곳에서 해당 RAG를 조회해서 프롬프트에 추가해서 하는 방식으로 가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사실 뭐 fine-tuning 한 모델들도 당연히 이제 사용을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사실 호출하는 데 있어서 방금 말씀해 주신 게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없어요. 네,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없고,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뭐 fine-tuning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무래도 비용이 비싸요. 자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 A100 GPU 한 장 쓴다고 하면은 보통 한 클라우드에서 쓰면 월간 한 대에 500, 500, 600 정도 나와요. 그러면은 그 한 대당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뭐 이미지 만드는 그 서비스가 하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그 instance 500만 원짜리 하나에서 요청을 분당 25개밖에 못 받거든요. 네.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실제로 AI Gateway에서는 어떤 처리들을 해줄 예정이냐면은 이미 저희가 앞단에 또 다른 backend가 있어서 거기서 처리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Redis에다 queue 물려가지고 이제 queue로 이제 실제로 저희 내부 ML에 들어간 요청량을 아예 throttling 걸어놓고 관리를 하게 됩니다.